자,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됩니다. 자, 오늘은 체육을 잊고 옛날 전공을 살려서 과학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 알려드릴 영상은 천연 샴푸 만드는 방법입니다. 요즘 사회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샴푸 같은 경우에는 때를 제거하기 위해서 계면활성제라는 것을 넣게 됩니다. 근데 그 계면활성제는 합성 계면활성제이기 때문에 그게 피부에 안 좋다는 말들이 많아서 한때 대중매체를 통해서 이슈가 많이 되었던 내용이죠. 그러면서 여러 예능 프로에서도 천연 제품으로 살기 라고 하는 프로들이 꽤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프로를 보고 천연 제품에 어떤 것이 있을까라고 해서 고민하다가 직접 우리 피부에 많이 닿는 비누나 샴푸 같은 것을 천연으로 만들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한번 배워보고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한 7, 8년 정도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는데 그 만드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오늘 영상은 어떤 재료를 사용하고 그 재료들이 어떤 기능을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다음 영상에는 이제 만드는 것을 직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저는 한방 샴푸를 만들게 되는데 여기 보면 한방 13종 허브 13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 약재가 애엽, 녹차, 상지, 백수오, 감국, 로즈마리, 석창포, 검은깨 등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티백 녹차처럼 녹차에다 티백에다가 담고 그래서 하루 정도 물에 담궈서 우려냅니다. 녹차 우려내듯이. 그렇게 우려내게 되면 요런 갈색의 물이 나옵니다. 요것이 샴푸의 베이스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샴푸 베이스로 사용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여기 가루, 여기 흰색 밀가루 같은 가루가 있는데 요 가루를 자세히 보시면 폴리쿼터라고 합니다. 폴리쿼터. 이 폴리쿼터는 어떤 역할을 하느냐? 자, 이 베이스는 그냥 물이죠. 그런데 샴푸는 우리가 샴푸를 다 만들고 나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끈적끈적하게 꿀처럼. 자, 이렇게 점성을 있게, 점성을 만들어주기 위한 재료가 이 폴리쿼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폴리쿼터를 넣어서 점도를 좀 만들어주는 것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이 자, 여기 LES, 술포석시네이트라고 하는 LES 계면활성제입니다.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계면활성제는 LES, 그리고 올리브 계면활성제, 그리고 코카미도 프로필 베테인, 이렇게 세 가지 계면활성제를 같이 섞어서 사용을 합니다. 각각 기능들은 조금씩 다르겠지만 그래도 얘들은 이 계면활성제에 하는 역할이 때를 제거하고 또 때를 분리시켜주고 하는 역할입니다. 근데 지금 사용하는 계면활성제도, 그럼 앞에 서두에서 이야기했듯이 계면활성제가 사람의 피부에 나쁘지 않느냐라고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계면활성제가 나쁜 것이 아니라 합성 계면활성제가 피부에 좋지 않은 거죠. 근데 계면활성제가 빠지게 되면 세제로서 역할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때를 제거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보여줬던 세 가지의 계면활성제는 천연 계면활성제입니다. 코코넛이나 이런 식물에서 추출해냈던 계면활성제가 됩니다. 자, 이래서 계면층으로 사용하고, 세 번째는 첨가물이 되는데, 자, 첨가물은 여기 녹차 추출물, 그리고 창포 추출물, 그리고 로즈마리 추출물, 이렇게 저는 세 가지를 사용하는데 그 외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창포 추출물입니다. 창포 추출물 같은 경우에는 우리 옛날 선조들도 창포 우린물에다가 머리를 감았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창포에서 머리를 좀 감았을 때 청량감을 느끼거나 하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 창포 추출물을 많이 넣습니다. 그리고 저는 한 가지 더 첨가를 하는 것이 자소엽 컴플렉스 추출물이라고 해서, 자소엽은 요즘 탈모가 있으신 분들 탈모를 좀 줄이기 위해서 자소엽을 농축액을 만들고 효소 만들듯이 그렇게 만들어서 액을 머리에다가 분무하시는 분들도 꽤 많죠. 그래서 자소엽이 탈모의 예방에 좋다라고 해서 저는 같이 첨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추출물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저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네 가지 추출물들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아니면 더 다른 종류의 다양한 추출물들을 넣어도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 넣는 것이 린스를 하지 않아도 되게, 린스나 아니면 트리트먼트의 기능을 내기 위해서 보습제로서 마린 엘라스틴이라고 하는 제품 재료와 모이스틴이라고 하는 재료를 같이 첨가하게 됩니다. 이 두 가지의 역할은 보습제로서 머리가 윤결나게 하고 수분막을 조금 막아주어서 조금 촉촉하게 오랫동안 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린스를 하고 트리트먼트를 하고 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서 만들었을 경우에는 샴푸를 하고 난 다음에도 뭐 린스를 하거나 트리트먼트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올인원 샴푸랑 똑같은 기능입니다. 그리고 이 천연 제품들이기 때문에 좀 오랫동안 보관하기 위해서 뭘 넣느냐, 보존제를 넣습니다. 보존제, 천연 보존제라고 해서 1,2-hexanediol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 모든 재료들이 이름이 좀 화학적인 이름이 많이 들어가서 화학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것이 아니라 대부분이 전부 다 천연 제품, 모든 것들이 천연 제품이 되게 됐습니다. 그래서 보통 예전에 쓰던 것은 헥산디올 대신 한방보존제라고 하는 것을 사용을 했는데 그거보다 성능이 기능이 조금 더 좋아져서 요즘에 이렇게 바뀌어 나갑니다. 이게 천연 제품을 만드는 재료들도 조금 조금씩 이제 개발되다 보니까 뭐 업그레이드 된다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식으로 좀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자, 이렇게 넣을 수 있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샴푸는 향이 나야 되겠죠. 그래서 시중에 판매되는 샴푸들 안에서도 여러 가지 향이 있겠지만 그 향들도 전부 다 합성 염료입니다. 염료. 그래서 향료이기 때문에 그 향료를 사용하기 때문에 좀 향이 오래가고 좋지만 우리는 이 향료마저도 조금 천연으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천연 에센셜 오일이라고 그래서 페퍼민트 향이 나는 거, 그리고 로즈마리 향이 나는 거, 레몬 향이 나는 거, 쿨 샴푸, 페퍼민트 향을 넣게 되면 이제 쿨 샴푸처럼 시원한 향이 나겠죠. 그리고 레몬, 저는 레몬 향을 좋아해가지고 시원한 레몬 향을 넣게 됩니다. 그리고 로즈마리 향, 같이 세 가지를 첨가하게 되는데 단점은 천연 향이기 때문에 일반 샴푸를 썼을 때처럼 머리를 감고 나서 찰랑찰랑 하면서 머리 향이, 샴푸 향이 오랫동안 가는 것이 아닙니다. 천연 향이기 때문에 조금 짧게 간다는 거. 자, 그게 조금 단점이긴 하죠. 하지만 은은하게 향이 난다는 거. 그래서 뭐 요렇게 해서 샴푸를 만드는 재료를 봤습니다. 자, 그리고 용량은 샴푸를 넣을 때 어떤 재료들을 얼마나 넣어야 되는지 용량은 제가 영상 말미에 화면상으로 띄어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걸 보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로 이 재료들을 첨가를 해서 샴푸 만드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